이렇게 맛있는 시금치 왜 안 드세요? 빠르고 맛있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레시피 소개합니다. 우선 시금치는 밑동을 제거한 뒤 물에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해두고 방울토마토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계란은 볼에 풀어주고 소금과 후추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대로만 준비해도 되지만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고 싶다면 약간의 우유를 추가한 뒤 섞어줘도 좋답니다. 이렇게 재료가 준비됐다면 오븐 사용 가능한 용기를 준비하고 여기에 올리브유 한 스푼 정도 골고루 발라준 다음 깨끗이 씻은 시금치를 넓게 펼쳐주세요. 그리고 미리 풀어둔 계란물을 시금치 위에 부어주고 준비한 토마토도 올려주세요. 그리고 치즈를 원하는 만큼 솔솔 뿌려줍니다. 모짜렐라 치즈만으로도 충분하지만 저는 모양을 내주기 위해 슬라이스 치즈도 잘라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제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주면 맛있는 시금치 계란 요리가 완성이랍니다. 저는 간단하게 계란과 시금치, 토마토만 준비했지만 기호에 따라 베이컨과 버섯, 양파 등을 넣어주면 더욱 푸짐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 아침 식사로 즐기기에도 좋고 밀가루 없이 만드는 간단 요리라 식단 관리하시는 분들에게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메뉴니 시금치와 계란이 있다면 꼭 만들어 보세요.